안녕하세요. 네, 모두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네, 오늘 주말이라 예, 특강이라고 이렇게 제목을 달았는데요. 음, 예, 가입하고 마켓에 가입하고 상품을 등록하려면은 특히 이에스엠 플러스에 등록할 때 분할하는 그 우리가 상세 페이지와 그 다음에 대표 이미지를 다운받아서 등록하기 전에 분할을 하는 것이 있는데요. 에, 그것에 대한 강의를 오늘 시작하겠습니다. 에, 일단은 우리가 등록하기 전에 물건을 선택해야 되는데요. 어떤 상품을 선택해서 팔 것인가. 에, 지금 오너클랜이라고 있는데 이 오너클랜은 사업자 등록증만 있으면 누구나 가입하고 회원가입하고 물건을 다운받아서 등록할 수가 있습니다. 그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대표 이미지라고 하는 이 대표 이미지, 그리고 상세 페이지 여기 쭉 이렇게 있는데요. 이 대표 이미지에 마우스를 대고 오른쪽 클릭하면은 이미지 다른 이름으로 저장이라고 나와요. 이것을 예, 자기가 만들어 놓은 파일이거나 아니면은 예, 자기가 찾아서 쓸 수 있는 파일에다가 다운받아 저장을 합니다. 저장하는 방법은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예, 유산균이라고 이렇게 넣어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다운받아 놨어요. 자, 이렇게 다운받은 것을 오른쪽 마우스 대고 여기에 보면은 사진 편집이 있고 편집이 있어요. 사진 편집이 아닌 편집으로 가서 편집을 클릭하면은 이런 창이 뜨는데요. 이것을 크기 조정해서 크기 조정해서 픽셀을 누르면은 여기서 육백사십이라고 나오는 것을 천으로 변경을 합니다. 천으로 변경. 자, 이렇게 크기를 변경해서 저장을 누르고 다시 나옵니다. 이러면 이것이 천으로 됐어요. 그 다음에 상세 페이지는 이에스엠 플러스 이 점 영 같은 경우와 그리고 쿠팡, 쿠팡 상세 페이지 등록할 때 이 사이즈가 크면은 그 거기에 부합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분할해서 등록해야 되기 때문에 예, 등록을 하는데요. 어, 여기에서 포토스카이프라고 있습니다. 이 포토스카이프 이것을 예, 이것은 지금 어, 대부분 지금 지금 나온 이 근간에 나온 근년에 나온 어, 컴퓨터에는 다 이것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만일 설치가 되어 있지 않으면은 네이버나 다음에 가서 포토스카이프 이것을 다운받아서 설치하면 됩니다. 이것을 설치해 해가지고 편집을 할 수가 있거든요. 여기 사진 편집도 있고 일괄 편집도 있고 사진 부어 페이지 이어붙이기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 우리가 사용할 것은 사진 분할이에요. 사진 분할을 클릭해서 예, 가로 세로 가로 세로를 설정해 놓고 추가 추가를 누르면 예, 아까 우리가 다운받아 놓은 것을 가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산균에 들어가서 더 퍼펙트 유산균 이것을 보기에서 크기 큰 아이콘으로 클릭해서 더블 클릭하면은 여기에 들어옵니다. 이 들어온 것을 요 가로를 가로를 팔백육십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면 여기도 팔백육십으로 하면 됩니다. 가로는 그대로 원 상세 페이지의 수치대로 하고 세로를 이게 우리가 분할할 건데요. 세로는 이천오백팔십 이상 안 됩니다. 이천오백팔십 아래로 설정하면은 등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천오백팔십으로 분할을 하는데요. 어디다 분할할 것인가? 아까 우리가 다운받아 놓은 그 페이지에 가서 분할을 해놔야 되죠. 유산균에 가서 더 퍼펙트 여기입니다. 여기다가 분할 변환 완료되었습니다. 이걸 확인을 누르고 다음에 삭제를 꼭 눌러서 이것을 없애버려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다음 거 할 때 이것이 또 분할이 됩니다. 남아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삭제를 해버리고 내려오고 내려오고, 자, 들어와 보니까 이 분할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야만이 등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를 해 놓은 다음 그 다음에 예, 상품을 우리가 설정을 했습니다. 선택을 했어요. 아, 나는 오늘 이걸 팔아야 되겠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오너클랜 같은 데는 한국에서 제일 큰 도매소라고 볼 수가 있어요. 여기는 삼백만 개, 삼백만 개가 있는 상품이 있어요. 예, 여러 가지가 다 있는데 이 중에서 선택하는데요. 예, 선택한 상품을 등록하고, 등록하려면 키워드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래서 이 키워드를 만들려면은 상세 페이지에 근거해서 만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그 줌이라고 하는 줌이라고 하는 <clears throat> 그래서 자, 줌이라고 하는 여기에서 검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유산균이라고. 그러면 요즘에 유행되는, 예, 이 시대마다 시기마다 유산균이 유행이 틀립니다. 이게 줌이 아니구나. 잠시만요.
자, 여기에서 유산균이라고 이렇게 엔터 누르지 말고 유산균으로 했더니 어, 수십 가지가 나왔죠. 이것이 요즘에 가장 유행되는, 그러니까 검색어에서 가장 많이 찾을 수 있는 유산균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아까 우리가 여기에서 본 유산균과 비슷한, 그래서 우선은 가장 중요한 거는 상세 페이지에서 키워드를 찾아야 돼요. 여기서 찾되 여기서 찾는 것이 에, 완전하지 못하다, 조금 부족하다. 에, 기본상에서 여기 것을 쓰면 에, 문제가 없는데 에, 이것이 조금 시간이 지나면 유행이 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유산균에 보면은 어, 주 원료 유산균은 프로바이오틱스라고 하고요. 부원료 prebiotics라는 것은 유산균 먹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어, 이 두 개를 합한 것을 synbiotics라고 하고 또 프락토올리고당이라고도 합니다. 네, prebiotics는 프락토올리고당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장 유행이 어떤 유산균이든 prebiotics라는 것은 프로바이오틱스, 이 두 가지는 꼭 들어갈 수 있는 그 키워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서 여러 가지 그 유산균에 대한 이름이 있지만은 기본은 그래요. 기본은 그렇고 이것이 유산균마다 예, 뭐 십칠 종이요, 십구 종이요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그것은 음, 종균의 그 종류를 말하는 겁니다. 예, 식물성 캡슐도 중요한 그 키워드가 될 수도 있어요. 예, 한번 들어서는 이게 처음 하는 분들은 뭔 말인지 모르고 처음 접하는 예, 언어나 단어나 예, 명의, 예, 야, 그 상품명이기 때문에 한번 듣고도 잘 모를 수가 있고 예, 기억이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반복적으로 들어야 되는데요. 예, 십구 종에 보면은 여기에서 우리가 람노서스라든가 플랜타룸이라든가 casei, reuteri gasseri 이런 거는 다 그 키워드에다 쓸 수 있는 것들이에요. longum이나.
그래서 처음에는 예, 이 키워드를 만들기가 엄청 어려운데요. 많아도 문제, 없어도 문제입니다. 그래서 유산균 같은 거는 사실 키워드가 넘쳐나는데요. 키워드가 만들기 힘든 것들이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이 검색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예, 인터넷에서 가장 유행되는 것들을 검색할 수가 있는데, 자, 이것이 줌에서 나온 것들인데요. 다음 어디에서 할 수 있냐? 십일 번가, 예, 십일 번가에서 검색을 해봅니다. 자, 엔터 누르지 말고요. 여기도 보면은 유산균 프로바이오틱스 기본입니다. 유산균 프로바이오틱스. 그리고 종, 종균이도 있고요. 뭐 이렇게 이야기도 있고 여러 가지가 쭉 있는데, 여기에서 나에게 필요한 것을 갖다 쓰면 돼요. 그 다음에 또 어디서 검색하냐? 쿠팡에서 할 수가 있습니다. 유산균, 여기도 보면 프로바이오틱스라고 나왔어요. 그래서 이 앞에 키즈나 아기나 어린이 이런 거는 나의 그 어떤 상세 페이지 없는 것들은 함부로 갖다 쓰면 안 되고, 보통 앞에는 또 그 브랜드 같은 것들이 붙을 수가 있어요. 브랜드도 어, 다른 없는, 여기에 없는 내가 선택한 상품에 없는 브랜드를 쓰면 벌칙을 에, 과태료를 낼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부분인데요. 네이버 검색창에 가서 유산균을 검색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예, 예전에는 그 여기에서 우리가 그 네이버에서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 나오던 것이 지금 밑으로 나오는데요. 엔터 치면은 연관 검색어가 여기에 옛날에 나왔어요. 지금은 근데 밑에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밑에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연관 검색어가 네이버에서 또 이제 언젠가는 없어진다고 합니다. 이 연관 검색어 이거 만드는 프로젝트 뭐 여기에 돈이 많이 들어간다고 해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것이 지금 없어진다는 얘기가 있는데 아직은 몇 개는 이렇게 연관 검색어가 나오는데요. 옛날에는 여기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서 검색했는데 지금은 그래서 여기에서만 해서 안 되고 아까도 말했지만은 쿠팡이나 십일 번가나 줌이나 이런 데서 연관 검색어를 검색해서 우리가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키워드가 지금 우리가 등록하는 상품들은 키워드로 대량 등록할 때는 하고 그 다음에 개별 등록 한 개씩 등록할 때는 우리가 그 가격 경쟁하는 것이 아니고 키워드 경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키워드는 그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그래서 등록하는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처음에 등록이 힘들, 힘듭니다. 어려워요. 등록하는 것도 어렵고 어, 키워드 만드는 것도 어렵지만은 등록하는 거는 어느 순간부터는 우리가 에, 정말 눈을 감고도 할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숙련이 됩니다. 근데 키워드는 키워드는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내가 어느 순간 어, 저는 이걸 못하겠다 그럴 때까지 키워드 싸움이에요. 그래서 키워드를 잘 만드냐 못 만드냐 거기에 따라서 예, 판매율이 확연히 달라집니다. 키워드를 한 개 맞추면 열 개를 팔 수가 있는데 두 개를 맞추면 삼십 개, 오십 개, 그 다음에 세 개를 맞추면 백 개, 예, 그 이상으로 팔 수 있다는 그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내추럴라이즈 이것이 브랜드고요. 내추럴라이즈라는 것이 브랜드고 더 퍼펙트라는 것은 이름입니다. 그리고 유산균이 있고요. 그래서 유산균은 다 비슷하지만은 이 이름에 따라서 잘 팔리고 못 팔리고, 여기에 따라서 브랜드, 여기에 따라서 에, 이름 있는 브랜드, 유명한 브랜드 같은 거는 브랜드가 가장 앞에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제약 공장이나 그 제조사 이름이 또 브랜드보다 더 중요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원물이죠. 유산균, 유산균 프로바이오틱스. 이것을 떠나서는 절대 안 됩니다. 브랜드도 좋고 아, 상품 이름도 좋는데 우리가 팔려고 하는 고객한테 설명하려 하는 것은 유산균이기 때문에 이 유산균에 대한 설명을 잘 해줘야, 에, 예를 들어서 광고에서 여기에 나오는 십구 종 유산균에서 나오는 어, 롱검이다, 룽검이다, 롱검이라기도 하고 룽검이라고도 하는데 이것을 많이 강조하면 이것이 에, 중요한 키워드가 될 수가 있고, 에, 가세리라고 자꾸 말하면 에, 고객들한테 가세리라는 이름이 귀에 익어가지고 검색할 때 가세리로 검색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때는 이 가세리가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될 수가 있고, 람노서스도 그렇고 플레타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유산균 프로바이오틱스, 이거는 모든 유산균에 공동으로 사용하는, 없어서는 안 된 말입니다. 자, 유산균이 또 중요한 거는 대부분 지금 유산균은 장건강 먹는 건 맞는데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건 우리나라 사람들이 유산균을 먹을 때 다이어트가 된다고 해서 많이 먹는다고 합니다. 그게 당연한 것이, 배변이 잘 되면, 소화가 잘 되면 다이어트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대부분 우리가 여성들을 보면은 뭐 심지어 백 분의 구십 퍼센트가 어, 변비라고 하는데요. 예, 변비에, 변비가 있으면은 다이어트가 안 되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먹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이 특강으로 상품 다운받아서 그것을 분할하는 여기까지 했는데요. 그거는 이제 사용하다 보면은 우리가 능숙하게 할 수 있는데, 이 키워드는, 키워드는 능숙하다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만들어 놓은 키워드를 이제 한 반년이나 일 년 후에 보면은 형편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또 그 후에 만든, 일 년 후에 만든 걸 또 이 년 후에 보면은 또 형편없이 보이고 절대 만족할 수 없는 것이 키워드예요. 그래서 키워드를 잘 만드냐 못 만드냐 거기에 따라서 판매량에 예, 어떤 그 결정적인 그런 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키워드를 잘 만들면 많이 고액 판매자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키워드는 내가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고객이 필요로 하는 걸 사용해야 돼요. 그래서 검색어, 검색어에서 어떤 것이 유행이 되는지 그것을 찾아서 쓰면은 판매에 있어서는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팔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네, 다음 시간에 또 만납시다. 자, 한 가지 부탁은 여러분들이 이 그 녹화를 보시고 꼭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러면 우리 이 장애인, 장애인 정보화협회, 우리가 경기도 장애인 정보화협회 안산지회에서 우리가 이 사업을 지금 무료로 하고 있는데요. 그것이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면은 우리 사업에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는 그것이 돈을 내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 구독을 눌러 놓으면 이것이 그 저희들이 녹화해서 계속 그 유튜브에 올리는 것을 제때제때 받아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사업에 보탬을 주시려고 또 장애인 사업에 관심을 주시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